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좆됐는데 이거. <laughs> 안 보이지?
제압되었습니다.
봤어? 다시는 나대지 않고 그레이브즈 하겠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 진짜 위험했다. 우리 top이 쉔이기도 하고 앨리스가 여기 삼 렙 레드 카정 들어올 위험도 있으니까 레드 팀일 땐 엔간하면 설 레드 스타트, 뭐 칼부든 레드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안일하게 풀캠 돌다가 삼 렙 레드 뻔한 카정에 불편한 상황에 놓여 있어서 특히 mid top 주도권 없으면 더욱더. 아니 그냥 내가 맞을게. 너 가가.
복수할 시간이군.
앨리스가 bottom을 갈 것인가? 갔네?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이거 밀어야지. 아 그냥 싹 다 차단해 일단. 앨리스 top dive.
아군이 당했습니다.
돌거북이 있으려나? 블루 돌거북 먹고, 아 블루 바이게 먹고 top dive 한 것 같아. 이거 있을 것 같은데? 그렇지. 미드가 일촉즉발 상황. 앨리스다. 받아 먹어라. 이것만 해도 나쁘진 않다. bottom이 지금 주도권 없는 상태라 바에게 잘못 내밀었다가 사고 날 수도. 이런. 해봐라. 하면 안 돼, 하면 안 돼. bottom 아예 올라올 생각이 없어. 이것도 위험하냐 혹시? Bottom 집이니까 저 정비하고 레드. 나 어제 진짜 본캐 부캐 다 연패를 해가지고 지더라도 내용은 괜찮은 판이 있긴 한데 제가 멘탈이 나가서 쉴 새 없이 천박한 말을 내뱉어서 차마 영상은 올릴 수가 없었습니다. 이제 싫은 소리 진짜 안 해야겠다. 어? 여기에 핑와가 있다고? 오리 하나 내려간다. 얘들아 제발 빼 bottom아. 드래곤이라 쳐야 될 것 같은데? 쉔이 와가지고. 아 근데 좀 뒤로 뒤로 빼봐 좀. 한 방에 터지겠다 얘야. 점화도 뺐다 그래도. 근데 우리도 내려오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자궁이라도 쓰지.
적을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 안 온다. 해봐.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잡고 죽던가. 어, 처형 나쁘대.
처형되었습니다.
다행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 또 와드 있네. 하지 말자. 지금 징크스가 잘 큰 상황이어서 괜히 전령 싸움 하려다가 리산 풀도 빠진 상태라 아마 전령 먹혔다는 사운드가 들릴 텐데 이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머리앗? 어? 어, 잠깐만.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앨리스가 bottom 커버 선택을 했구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네요. 아무튼 일단 이거 야르네스 가야 될 것 같은데. 씨씨도 빡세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좆됐는데 이거. <laughs> 봤어 센스?
학살 중입니다.
아, 끝까지 온다고? 잠깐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전령이라도 try 해볼까? 위험하긴 한데. 어, 잠깐만. 안 보이지?
제압되었습니다.
봤어?
살살 하라고 친구.
적이 학살 중입니다.
서렌을 치네? 인간임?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이 새끼 반응 좋네. 의식하고 있었구나. 해보자고?
생각이라도 있어.
킬이라도 한번 보던가.
학살 중입니다.
아쉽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게이드 게이드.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왜, 아니 왜 테를 왜 여기 타는 거야? 나 싫은 소리 진짜 절대 안, 안 하면 안 되는데. 안 돼, 안 돼. 싫은 소리 안 해도 나 괴로운 거 시청자분들이 다 알고 계시니까 징징대지 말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궁 곧 돌거든요? 끝까지 가보던가. 가버렸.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어수 영사 그브. 이 어수 영사로 렌즈랑 그검 쿨 돌리면서 계속 시야 닦아주니까 이렇게까지 그나마 쫓아온 거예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개소리 하지 말라 이럴 수도 있긴 한데 진짜 이게 불리한 상황이든 유리한 상황이든 굳히기도 좋고 진짜 좋음. 대신 초반 단계에서 기발보다 교전이 너무 어려워. 유지력도 딸리고 초반만 무리 없이 넘어가면 진짜 개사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알. 아,
피 흘릴 시간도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 밀자, 라인 밀자.
포탑을 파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오야야야. 오, 오, 나이스.
더블
나이스. 갑자기 바보가 됐냐 얘네.
승리.